류진, 삼백 평 카페서 투잡 중이었다. 건물 땅, 장인어른 소유, 종합. 배우 류진이 가족이 운영하는 강원도 카페를 찾아 일일 알바로 변신했다. 이일 유튜브 채널 가장 멋진 류진에는 일 그만두고 카페 차린 류진, 강원도 맛집, 카페 창업, 핫플 라는 제목의 영상이 업로드됐다. 이날 류진은 오늘은 제가 일하는 곳이 있다. 봄 지나 여름 되면 굉장히 바빠지는 곳인데 오랜만에 일하러 간다. 할 게 많다. 라며 직접 두 시간 운전해 강원도 화천의 한 카페로 향했다. 도착한 카페는 류진의 가족이 운영하는 공간으로 삼백 평이 넘는 넓은 공간을 자랑했다. 그는 제가 운영하는 사업장은 아니고 지분이 조금 있다. 사실 가족 회사인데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다. 며 자신을 대주주라고 소개해 웃음을 자아냈다. 하지만 제작진의 계속된 질문에 류진은 결국 사실 이 땅과 건물은 장인어른 소유라고 실토했고 인테리어를 도왔고 잔디도 제가 직접 깔았다. 지분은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다. 며 솔직하게 털어놔 웃음을 안겼다. 이어 정말 우리 가족들의 피땀이 어린 카페다. 수익보다도 애정을 많이 들였다. 자갈 깔고 배수 작업 다 우리 가족이 했다. 고 설명했다. 현재는 류진의 처남이 카페 운영을 전담하고 있으며 류진은 바쁠 때마다 가끔 일손을 돕고 있다고. 실제로 이날도 포스기를 제대로 작동하지 못해 당황하거나 주문을 헷갈리는 모습으로 웃음을 안겼다. 류진은 제가 진짜 도움 없이 일을 해보려고 노력을 했던 시기가 있었다. 집에서 공부하고 이미지 트레이닝을 하고 주문을 받는데 그때가 성수기여서 멘붕이 왔다. 그래서 저는 설거지를 했다. 라고 털어놨다. 이후 류진은 직접 커피와 차를 만들어 제작진에게 대접하며 일일 바리스타로 활약했다. 그러나 서툰 스팀과 어설픈 라떼 아트로 완성한 커피에 스스로 엉망이다 라며 민망해했고 제작진도 백 점 만점에 십 점이라는 평가를 남기며 웃음을 자아냈다. 이날 류진은 배달 라이더로도 활약했다. 산 위에서 근무 중인 손님에게 직접 커피를 전해달라는 처남의 부탁을 받고 십오 분간 비포장 도로를 달려 배달을 완료했다. 카페로 복귀한 류진은 곧바로 야외 평상에 페인트 칠을 시작하며 능숙한 손길을 자랑했다. 이런 걸 안 도와주면 처남이 너무 힘들어진다. 며 열심히 작업에 몰두한 그는 예전엔 여기 자주 와서 혼자 팥빙수 먹고 책 읽고 가기도 했다. 그럴 땐 찜찜했는데 오늘처럼 열심히 일하면 집에 가서 푹 잘 수 있을 것 같다. 고 너스레를 떨었다. 이후에도 류진은 의자 세척까지 도맡아 나는 이런 단순 노동을 꽤 잘하는 것 같다. 며 웃음을 전했다.